예. 음, 제가 목회를 처음 시작할 때 부목사 시절이죠. 그때는 아, 봄마다 대심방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이 한 구역씩 맡아서 이제 대심방, 그러니까 한 구역이 아니라 한 교구죠. 한 교구에 그때 한 열 구역 정도가 있었고요. 아, 한 구역에 한 열 가정 정도 있었어요. 그래서 아, 하루에 한 열 가정을 심방하는 거예요. 아, 엄청 힘들죠. 피곤하고. 한 뭐 이삼 주를 그렇게 봄이면 심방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러다 보니까 아, 이제 보통 이제 한 열 개의 설교를 가지고 이제 매일 설교하는 거죠. 어제는 아, 이 구역에서, 또 내일은 저 구역에서 한 열 가정을 돌아다니면서 열 개의 설교를 가지고 그 가정 가정에 필요한 설교를 골라서 이제 설교를 했어요. 아, 그때 참 재밌는 현상을 제가 느꼈어요. 뭐냐면, 아, 똑같은 설교를 똑같은 사람이 하는데도 어제는 은혜가 풍성했는데 오늘은 냉랭한 거예요. 음. 어제 구역에서는 설교하면서도 열 가정을 돌아다니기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도 힘든 줄 모르고 할 때마다 막 마음에 불이 솟구치면서 막 뜨겁게 막 웃으면서 기쁘게 했는데, 아, 오늘은 설교하면서도 이런 마음이 들어요. 아, 중간에 그만할까? 어, 백이라는 설교를 준비했는데 내용이 한 육십만 하고 그만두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설교하면서도 한쪽 생각으로는 지금. 왜 그럴까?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설, 말씀을 전하는데 왜 그렇게 다를까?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려요. 근데 성경에 여기서 나오는 파종법은 뿌리는 겁니다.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떤 씨는 여기 떨어지고 어떤 씨는 여기 떨어지고 그렇게 된 거예요. 나중에 농부가 추수하려고 보니까 어, 여기는 막 엄청나게 결실이 죽는데, 아, 여기는 결실이 없어. 다 말라 죽었어. 뭐, 이게 왜 그럴까? 아하, 뭐가 문제다? 땅이, 예, 밭이 문제구나. 그걸 깨달은 거예요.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길가 땅에 떨어진 씨, 또 돌밭에 떨어진 씨, 또 가시덤불 있는 땅에 떨어진 씨, 그건 다 말라 죽고, 어, 없어졌다 그 말이죠. 그런데 마지막에 좋은 땅에 떨어진 씨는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이 있었다. 아하, 뭐가 중요하다? 밭이, 땅이 중요하다.
여기서 씨는 복음이고 하나님의 말씀. 예, 그 말씀에는 동등하게 언제나 능력이 있어요. 예. 그래서 무려 백 배까지 결실을 거둔다. 아무리 결실이 적어도 몇 배? 삼십 배. 와, 이거 뭐 제일 낮은 결실이 삼십 배야. 야, 이 수주 맞는 장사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 근데 결실하지 못하는 땅이 있더라. 그런 마음이 있더라. 결실하기 전에 새가 쪼아먹고 말라 죽고 기운을 빼앗겨서 죽는 땅이에요. 무슨 말일까? 오늘 말씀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바로 이겁니다. 씨가 아무리 좋아도 어, 울트라 캡숑 뿅뿅 왕 씨더라도 땅이 안 좋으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착각합니다. 성경을 많이 읽으면 좋죠. 말씀을 많이 들으면 좋죠. 또 세상에 좋은 말도 많이 들으면 좋죠. 나쁠 거 없죠. 많이 들을수록 좋은 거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 듣는 마음, 듣는 태도. 여러분, 우리는 착각합니다. 좋은 말씀을 많이 들으면 사람이 변할 거라고. 근데 오늘 예수님은 천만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좋은 마음으로 듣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말씀도 소용이 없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놀랍고 능력 있고 위대하지만 듣는 사람 마음의 땅이 좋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 이거예요. 물론 교회는 나왔으니까 또 예수님은 믿으니까 구원은 받겠죠. 그러나 그 인생의 결실이 풍족하지가 않다. 그런 분들이 있어요. 교회는 다니지만 삶에 기쁨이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과 안 다니는 사람과 차이가 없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럴까? 오늘 예수님이 말하는 거예요. 뭐가 안 좋다? 땅이 안 좋다. 밭이 안 좋다. 마음 밭이 안 좋다. 예수님이 그걸 지적한 겁니다. 그 딱딱한 땅을 부셔야 된다고요. 아주 포슬포슬하고 윤기가 나는 땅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마음마다 좋은 땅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이요, 마음. 마음이 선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고 늘 열려 있어야 한다는 거죠. 비옥한 땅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세 가지 말씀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한번 공통점을 찾아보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사도행전 육 장 삼 절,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 여기 공통점이 있어요. 예.
어, 한번 읽고 나서 공통점을 찾아볼까요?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그 다음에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마지막으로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여기 공통적인 게 있는데 이거 알면 제가 짜장면 곱빼기다 그냥. 예. 아, 어떻게 알았어요? 아, <laughs> 아 어쩔 수 없이 네. 그 장부에 적어 놓으세요, 집사님. <laughs> 어, 그래요. 첫 번째 말씀, 예수님이 하신 달란트 비유인데 여기 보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랬어요. 무슨 말이에요? 충성만 가지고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일 잘하는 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회사에도 그렇고요. 일만 잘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일 잘하는 사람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상처 줄 수 있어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예전에 어떤 교회 가보니까요, 여신도회장이 있는데요, 여신도회장이 얼마나 목소리가 큰지 일은 너무너무 잘해. 그러니까 여신도회장이 됐겠지. 그런데 그 여신도회장 때문에 주변에 상처 입은 사람이 부지기수야. 왜? 너무 일을 잘해서. 너무 목소리가 커서. 이렇게 저렇게 막 일은 잘하는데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왜? 충성되기는 하지만 뭐하지 않은 거야? 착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회사에서도 그래요. 예. 일만 잘해서는 안 돼요. 착한 사람이 되어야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 다음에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은 처음 교회의 집사님들을 뽑았어요. 처음 교회에서 집사님들을 뽑았어요. 그 집사님의 조건이 뭐냐? 이게 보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며, 아, 그럼 된 거 아니야. 아니 교회에서 신자가 성령 충만하면 끝이지 뭐 뭐가 더 필요해? 더 필요하대요. 그게 뭐죠? 칭찬받는 사람 그랬단 말이에요. 예. 성령과 지혜만 충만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인격이 따라한다는 거죠. 실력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칭찬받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은 이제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바나바. 사도 바울을 만들었던 바나바예요. 근데 바나바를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 아니 성령과 믿음 충만하면 됐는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보다 먼저 뭐가 필요하다? 착한 사람이요 그랬다. 여러분 성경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건 뭐예요? 실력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충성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선하고 착하고 온유하고 겸손해야 한다.
바로 그런 사람이, 그런 마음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거둔다 그 말이에요. 나는 여러분이 그런 땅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마음이 좋지 않은 땅은 어떤 땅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비유하신 나머지 세 가지 땅이죠. 좀 하나씩 봅시다. 먼저 길가와 같은 땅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다 밭이었어요. 근데 그 밭과 밭 사이를 사람이 걸어 다닙니다. 점점 계속 걸어 다니다 보니까 그 가운데는 뭐가 됐어요? 길이 됐어요. 옛날엔 밭이었는데 길이 돼가지고 이제는 딱딱하고 뺀질뺀질한 땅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씨가 뿌리, 씨를 뿌리다 보니까 거기도 떨어졌어. 근데 거기서 자라나요? 안 자라나요? 안 자라나요. 성경에 보니까 새가 와서 씨를 쪼아 먹었다 그랬어요. 왜? 씨가 땅 속에 들어갈 수가 없어. 왜? 딱딱하니까. 뺀질뺀질하니까. 무슨 말입니까? 사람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이 많다는 건 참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자칫하면, 자칫하면 너무 뺀질뺀질하고 너무 교만하고 너무 좀 처세에 밝은 그런 사람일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 사람, 순수하지 않고 약삭 바르고 자기 경험과 어, 주관이 너무 투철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곳이 없다 그 말이에요. 경험의 우상이 있어요. 경험의 우상. 예를 들어서 내가 미국 사람에게 혼난 적이 있어. 그럼 미국 사람 하면 다 나쁜 놈들이야. 예. 내가 일본 사람한테 속은 경험이 있어. 그럼 일본 놈 하면 다 나쁜 놈들이야. 내가 어떤 지역 사람한테 어려움을 당한 적이 있어. 그럼 그 지역 사람은 어우, 그 지역 놈들 다 나쁜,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근데 그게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틀려요? 틀리지, 틀리지. 아니, 미국 사람이라고 다 나빠요? 좋은 사람. 아, 일본 사람 나도 뭐, 좀, 뭐 하지만 일본에도 좋은 사람 있죠. 왜 없겠어요? 또 어느 지역 사람이 다 나쁜, 그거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뭐예요? 자기 경험. 자기 경험의 우상에 빠진 게 바로 이거예요. 길가밭 같은 사람이에요. 자기 경험이 너무 딱딱해서 다른 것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 병원에 입원해서 수술을 받아야 돼. 근데 여자 의사가 있고 남자 의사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의사를 선택하겠어요? <laughs> 대부분은 남자 의사를 선택하더라고요. 통계를 보니까. 근데 엊그저께 뉴스 보니까요, 여자 의사한테 수술을 받으면요 더 경과가 좋대요. 야, 캐나다 토론토 마운트 시나이 병원 연구팀이 수많은 그 수술 사례 그리고 수술한 다음에 그 입원과 예후와 그 재발을 봤어요. 그랬더니요, 어, 여성 외과 의사에게 수술을 치료받은 환자는 남자 의사들에게 받은 경우보다 사망과 재입원과 합병증을 겪을 확률이 훨씬 낮았답니다.
입원 기간도 남자 의사가 한 수술이 이십팔 퍼센트가 더 길었고 합병증도 남자 의사가 한 수술이 육십육 퍼센트나 더 높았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어. 제가 사례 보-, 사례마다 보니까 여자 의사가 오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까지 수술 후에 위험 재발이 낮았다는 거예요. 어, 왜 그랬을까 했더니 이런 경향이 있다. 어떤 경향? 여자 의사들은 더 신중하고 정확하고 꼼꼼하게 수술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laughs> 근데 남자들은 위험을 감수하면서 빨리빨리빨리 처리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 그, 그 숫자는 많지만 그 사례를 보니까 여자가 한 것이 더 정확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수술 받을 때 여자 의사가 온다고 혹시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근데 만약에 어떤 편견을 가지고 아, 여자는 못 믿어 라고 한다면 결국 누구 손해예요? 자기 손해죠. 자기 손. 오늘 주님이 길가밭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자기가 살아온 환경, 경험, 지식 이런 걸 가지고 마음을 닫고 있으면 세상에 어떤 좋은 것이 들어와도 하나님 말씀이 들어와도 씨가 내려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 자기 인생의 발전과 성장이 없다. 나는 여러분이 언제나 마음을 활짝 열고 뭐든지 잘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좋지 않은 땅이 여기 보니까 돌밭이에요. 그러니까 돌밭이라는 건 뭐냐면 밑에가 돌이고 흙이 얇게 깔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엔 좋아. 왜? 흙이 얇으니까 좀만 햇볕이 비쳐도 더워지고 싹이 빨리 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엔 좋아. 와, 싹이 빨리 났네. 그런데 금방 뿌리를 내려가려면 돌이야. 그러니까 영양도 부족하고 습기도 부족하고 결국은 다 말라 죽게 되더라는 거예요. 예수님 비유예요. 교인도 이런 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해보면은 믿음 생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막 금방 뜨거워지고 은혜를 받고 막 그래요. 와, 좋은 교인 왔다. 어우, 너무너무 기대가 웬걸? 한 몇 달 있으면 바람과 함께 사라지더라. 그래서 아, 어디 갔어요? 했더니 다른 교회 갔대. 어디 갔어요? 어디 이단으로 갔대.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오늘 성경 말하는 것은 뿌리가 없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잘 옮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환난과 시련이 닥치면 신앙을 금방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꼭, 꼭 예수님이 필요한 이 사람은 예수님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 때로는 부처를 믿다가 때로는 성당에 가서 이거를 하다가 그냥 무엇이든지 상관이 없어, 이 사람은. 그런데 문제는 또 이단과 사이비에도 잘 넘어가. 왜? 은혜를 너무 잘 받거든. 예, 나쁜 의미에서 너무 쉽게 받아.
그러니까 예수님께 깊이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이 교회 갔다 저 교회 갔다 이 제단 갔다 저 제단 갔다 이런 분들의 심성에 주로 뭐가 있냐면은 신비주의가 있어요. 무속신앙이 있어요. 샤머니즘 기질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의 어떤 무속적이고 샤머니즘적이 있으면 어떤 신앙이 금방 막 성장하고 믿음이, 믿음이 빨리 자라는 것 같지만 그 좋은 땅으로 착각하지만 그러나 거기서 자라는 식물은 곡식은 곡식이 아니라 가라지다는 거죠. 독초가 자란다는 거죠. 결국은 말라 죽는 거예요. 그게 바로 돌밭 같은 마음의 함정이다. 세 번째 땅이 가시덤불이 있는 땅이에요. 이 땅, 이, 이 땅은 땅도 좋고 깊이도 좋아. 다 좋은 거예요. 땅 자체는 좋아요. 땅 자체는. 근데 뭐가 있어요? 가시덤불이 있어요. 그 가시덤불이 그 씨앗이 먹어야 할 영분을 가시덤불이 다 뺏어가는 거예요. 다. 다. 이런, 이런 마음, 이런 땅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 제일 아까워요. 왜냐하면 사람도 괜찮아. 능력도 좋아. 마음씨도 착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부르는 데가 많아. 여기저기 쫓아다니는 데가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모든 기운을 하나님께 쏟아야 되는데 믿음에 쏟아야, 쏟아야 되는데 이 기운이 다 분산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나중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이 되더라는 거야. 한 우물을 파야 되는데 이거기도 팠다 저기도 팠다 저기도 팠다 하니까 나중에 건지는 것이 없다. 결국은 참 안타까운 인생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어렸을 적에 학교 다닐 때는 아, 정말 하기 싫은 게 하나 있었어요. 어, 학년마다 꼭 해마다 했던 건데 이거 꼭 하기 싫은 거 있어요. 뭐죠? 뭐 먹는 거죠? 그게 생각이 안 나요? 기생충약. 아, 그, 그거 안 먹어였습니까? 학교에서 기생충약 주잖아요. 먹으라고. 그때는 그게 뭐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생각만 해도 좀 끔찍하죠. 근데 그게 너무너무 나쁜 게 아무리 좋은 걸 많이 먹어도 뭐가 다 먹어버려? 기생충이 다 먹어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먹어도 황달이 들고 영양이 없고 빈, 저 빈혈에 빠지고 그러는 거예요. 왜? 기생충 때문에. 지금 가시덤불은 그런 거예요. 가시덤불이 기운을 다 빼앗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어디서 아무것도 못 이뤘어요. 허둥지둥 바쁘게만 살았지 실속이 없는 인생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말한 건 뭐냐면 너희의 관심과 취미와 흥미를 좀 정리해라. 정리해라. 정작 써야 할 곳에 기술, 기운을 쓰지 엉뚱한 기운을 빼앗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결실이 없다. 마지막에 좋은 땅입니다. 좋은 땅은 어떤 땅이냐? 뭐 여러분 좋은 땅이 어떤 땅이겠어요? 좋은 땅 어떤 땅이겠어요? 늘 개간하고 김매고 다듬고 관리하는 땅입니다. 그게 좋은 땅이에요.
여러분, 뭐든지 그렇지만요, 내버려두면 쓸모없는 땅이 되는 겁니다. 내버려두면 길가 땅이 되고 돌짝밭이 되고 가시덤불이 되고 잡초밭이 되는 거예요. 끊임없이 내 마음의 땅을 이 골라줘야 돼요. 여러분, 저는 그, 그 언젠가 텔레비전에서 전원 생활하는 거 나왔잖아요. 여러분, 우리 다 전원 생활 보면 하, 좋은 산 뒤에 뭐 밭 앞에 하, 마당 뭐 제 친구도 있어요. 제 친구도 승복이라고 그 여기 덕소 살았다가 여주에다 집을 짓고요. 단독주택을 짓고 아주 앞에 그 잔디 쫙 파랗게 너무너무 진짜 우리의 워너벨인가요? 아무튼 꿈이죠. 그래서 내가 야, 너 진짜 부럽다. 너 인생 성공했다 그랬더니요. 픽 웃으면서 한번 살아봐라 그러더라고요. 살아봐라. 왜? 맨날 잔디 뽑느라고요. <laughs> 며칠만 내버려두면 금방 자라가지고 말이죠. 그렇다는 거예요. 예. 겉보기는 좋아 보이지만 그게 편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좋은 땅이라는 건 뭐예요? 늘 관리하는 땅이라는 겁니다. 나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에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나오는 이유가 그거예요. 계속해서 내 마음에 있는 가시, 돌 뽑아주고 관리하고, 그래야 내 땅이, 내 마음의 땅이 촉촉하고 윤기 있는 땅이 된다는 거죠. 무슨 말입니까? 제가 네 가지 땅 했잖아요. 뭐 길가, 돌짝밭, 가시덤불, 좋은 땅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이 한 가지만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어떤 사람은 그 온 마음이 온통 가시밭이겠어요? 어떤 사람은 마음에 돌만 있겠어요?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마음에 돌밭도 있고 또 가시덤불도 있고 또 길가처럼 <laughs> 뺀질뺀질 다른 데도 있고, 그런가 하면 좋은 밭도 있겠죠. 우리 마음속엔 이 네 가지 밭이 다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 있어요. 근데 결국 뭐예요? 그 좋은 땅 우리 마음에 점점 넓혀가는 거죠. 나는 그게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은 다 파이오니아의 개척자예요. 매일매일 내 마음의 땅을 개간해 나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고 전도하는 거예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점점 넓혀가는 거죠. 내 마음이 개간이 되는 거죠. 때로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실패와 상처와 아픔을 허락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왜? 내가 실패함으로써 흘리는 눈물이 내 마음을 촉촉하게 적셔준다는 거죠. 여러분, 비가 안 내리면요, 가시, 선인장이 되는 겁니다. 선인장, 그게 선인장이 아니에요. 괜히, 괜히 되는 게 아니에요. 비가 없으니까 선인장이 되는 거예요. 잎이 가시가 되는 거라고요. 근데 내가 어떤 실패와 고난을 통해서 눈물을 흘릴 때 그 눈물이 내 마음을 촉촉한 밭이 되게 한다고요. 때로는 딱딱했던 마음이 어떤 고난을 통해서 부서집니다. 강팍했던 마음이 부서져요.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는 부흥회라면요 욕쟁이 부흥사들이 있어요. 욕쟁이 부흥사. 아, 지금 그렇게 하면 당장 신문에 나서 큰 문제 되겠지만 옛날에 그 무슨 천 무슨 목사님이 아무튼 그런 분들 설교하면서 이씨, 이씨, 욕을 팍 하는 거예요. 왜? 그런데 사람이 은혜를 받아요. 왜? 물론 욕만 잘해서 그런 건 아니겠죠. 말씀의 힘도 있었겠죠. 그러나 말씀의 힘을 가지고 욕을 하면서 왜? 강팍했던 마음을 부서뜨리는 거예요. 욕을 하면서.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그때는. 지금은 이제 시대가 달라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마음이 깨지고 부서질 때에 포슬포슬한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살면서 좀 고난이 오고 나쁜 일을 겪고 좀 상처를 입고 실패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고 그때 여러분의 마음이 더 포슬포슬 영양분이 넘치는 땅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중에 좀 정치적인 교회들이 있어요. 어, 어떤 교회는 진보 좌파 입장에서 목사님이 정치적인 설교를 하고, 어떤 교회는 보수 우파 입장에서 목사님이 그런 발언을 해요. 현 정부를 비판하거나 아니면 야당을 비판하거나 그런 설교를 해요. 여러분 그런 교회는요 팬덤이 생깁니다. 요즘이야 팬덤. 추종자들이 생겨요. 왜? 속이 시원하니까. 아, 그럴 거 아니에요. 내가 여당이고 보수파인데 목사님이 야당을 예배 시간마다 까면 얼마나 시원해. 아, 유튜브 안 보고 목사님이 설교 들을 거야 아마 신나서. 또 내가 야당이고 진보파이면 목사님이 설교 때마다 대통령 까고 여당 까고 막 그러면 얼마나 시원하고 통쾌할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그렇게 정치적인 성격으로 목회를 하면요 사실 목회도 편하대요. 왜? 다른 데 신경 쓸 거 있어 없어? 없어. 그냥 까면 되는 거야 그냥 막. 예. 설교 준비도 얼마나 편해. 기분대로 막 까면 돼. 그러면 설교 듣는 사람들이 아멘! <laughs> 아멘! 와 시원하다 통쾌하다 막. 어. 그러면 헌금도 많이 안 돼요. 예. 헌금의 개념이 아니라 당비의 개념으로 <laughs> 회비의 개념으로 막, 어. 막 쏴! 막 이렇게 막. 하, 근데 문제는 뭐죠? 그 설교를 내게 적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문제죠, 이게. 정부를 까고 야당을 까고 누군가를 까고 비판하는 것으로 속이 시원한데 결국은 그 설교 시간에 그 말씀이 내게 적용이 되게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남을 실컷 비난하고 욕하고 아 통쾌하다. 그러고 끝나요. 옛날에 독재 정권 때에 민주화 운동을 했던 교회들도 그런 우를 범하기가 쉬웠어요. 정부를 비판하고 독재를 비판하다 보니까 설교하다 보니까 그래서 무슨 어, 정부 비판했다고 뭐 유치장도 가고 했지만 중요한 건 그러다 보니까 정말 내 마음의 독재는 지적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독재 정권을 비판하는 설교 좋지만 그러다 보니까 전부 다 이 비판만, 비판만 하고 정작 내 마음의 독조. 아, 우리는 다 신인가? 우리는 올바른가? 우리는 다 정의로운가? 나는 문제가 없는가? 아니거든요. 근데 예배 시간 내내 남을 비판하다가 정작 자기를 잃어버려. 여러분, 예수님이 왜 비판하지 말라고 했습니까? 그거 다른 거 아니에요. 누군가를 비판하다 보면 정작 자신을 비판할 수가 없는 거야. 누군가를 비판하다 보면은 남의 눈에 티는 크게 보이는데 내 눈에 돌표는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비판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 정치적인 그런 목사와 설교와 교회는 누군가를 적으로 삼아서 까고 비판하면 아유 오늘 시원하다, 그냥 오늘 예배 잘 드렸다, 아유 통쾌하다 하는데 정말 그게 속이 시원한 거냐고요. 내가 회개하고 내가 뉘우치고 내가 깨지고 내 마음에 있는 돌들을 꺼내고 내 마음의 가시를 불태워야 되는데 정작 그런 일은 일어나지가 않는 예배 시간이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자신의 마음밭에 심기를 축복합니다. 아, 옛날에 그런 분들 많았어요. 목사님 무슨 뭐 교회 생활에 관한 설교, 예를 들면 뭐 지각하지 마세요. 오늘 뭐 마음이 어떤 사람, 아까처럼 뭐 목소리가 너무 커요 이런 설교를 하면은 그거 듣고 그런 설교를 하면 누굴 쳐다봐. 아, 근데 오늘 안 나왔어. 아, 오늘 그 집사가 나와서 이 설교를 들어야 돼. 어떤 어떤 경우는 아, 이거 우리 남편이 와서 설교를 들어야 되는데. <laughs> 예전에 한번 내가 어떤 설교했더니 그 여집사님의 어머니가 예수 안 믿는 사람인데 딸네 집에 왔다가 예배 참석하고 했어요. 근데 끝난 다음에 나보고 아유 목사님 오늘 아주 좋았어요 그러더라고요. 아니 교회도 안 다닌 사람이 왜 이렇게 나를 좋았냐 했더니 우리 사위가 딱 들어야 되는 말이래 이게. 그래서 속으로 겉으로 아, 그래 웃었지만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희 마음의 땅이 중요하다. 돌짝밭, 길가밭, 가시밭 그거 아니야. 너희 마음의 땅이 중요하다 하신 뜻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가을이 왔어요. 아, 요즘에 정말 아, 하나님의 섭리 조화, 계절의 조화는 무섭습니다. 그렇게 더웠는데 요즘에는 새벽에는 옛날에는 이불을 걷어내느라고 바빴는데 이제는 슬그머니 이불을 이렇게 당기게 되더라고요. 오늘 비까지 오고 아, 가을이 왔구나. 여러분 올 가을에는 풍성한 겨울, 결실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비결을 오늘 성경이 가르쳐줘요. 다른 거 아닙니다. 너희 마음이 좋은 땅이 돼야 한다. 좋은 땅이 돼야 한다. 하나님 말씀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도 무슨 말씀이든지 무슨 일이든지 항상 뭔가 이 길가밭 같이 뺀질뺀질하고 돌짝밭 같이 뭔가 안에 돌이 있고 가시가 있고 그런 마음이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늘 긍정적이고 열려있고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마음이 될 때에 그 마음에 심겨진 것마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결실이 나타난다는 거죠.
여러분, 마음이 최고로 중요한 땅이에요. 혹시 이 중에 강남에 땅 한 평 없더라도 낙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에 좋은 땅이 있으면 그 사람이 부자예요. 그 사람이 왕부자예요. 그리고 그런 마음의 땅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올 여름 이제 구월 첫 주인데 여러분 교회 잘 오셨어요. 매일매일 교회 와서 마음에 있는 돌 고르고 가시 고르고 옥토를 만들어서 심는 것마다 풍성한 결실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 좋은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을 돌아보면은 돌도 있고 가시도 있고 또 길가처럼 뺀질뺀질하고 강팍하게 딱딱하게 굳은 곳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 주신 말씀에 또 성령의 감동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기도하고 찬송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이 점점 좋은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심겨진, 심겨진 것마다 뿌려진 것마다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풍성한 결실을 이루어서 올가을에 그 누구보다도 우리의 얼굴에 기쁨이 충만한 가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